단원 마무리 칠 번. 오른쪽 그림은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린 것이다. 정사각형 에이디이비와 정사각형 비에프지씨의 넓이가 각각 팔십일 제곱센티미터, 오십육 제곱센티미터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. 일 번 정사각형 에이씨에이치아이의 넓이, 지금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얘네도 사각, 정사각형, 정사각형, 정사각형이므로 정사각형 넓이라고 제시되어 있는 이 팔십일이라는 것은 선분 에이비 제곱이라고 구할 수 있겠죠. 여기서 우리 알 수 있는 게 선분 에이비의 제곱이 팔십일이다. 그 다음 선분 비씨의 제곱이 오십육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선분 에이씨 길이 제곱은 빗변 길이 제곱 에이비 제곱 팔십일 빼기 나머지 한 변 길이 제곱 오십육을 해주면은 이십오가 되네요. 즉, 이 선분 에이씨 제곱이 바로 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되죠. 그러면 정사각형 에이씨에이치아이 넓이는 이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. 자, 선분 에이씨 제곱이 이십오라고 했으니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. 정답은 이십오 제곱센티미터와 오 센티미터입니다.